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감하면서 좀 아쉬움도 있고 설렘을 시작했는데 이제 마무리해야 될 날이 왔네요. 그래서 아쉬움을 이 하모니카로 지금 연습하는 하모니카로 작별이라는 곡을 한번 부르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어, 시작해볼게요. 네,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사 년은 사 년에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